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11일 저녁에 방송된 KBS 생생정보 고수의 부엌은 고양시 일산 동구 장항동 호수공원 주변에 있는 2대 평양냉면 어복쟁반 맛집 양각도 일산 본점을 소개합니다. 양각도는 평양 대동강에 위치한 섬으로 양쪽이 뾰족하게 깎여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집은 함경도 함흥 출신으로 오랫동안 북한 국영식당에서 총책임자로 일한 윤선희 고수가 30년 동안 북한 지역 특색을 살린 평양냉면과 어복쟁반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은 아들 심서환 2대 고수가 10년 전부터 어머니 뒤를 이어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평양 정통을 잇는 음식 맛으로 하루 1,000만 원 매출을 올리는 집으로 식사 시간에는 항상 기다리는 손님들로 북적대는 집입니다. 그래서 기다림은 필수 덕목인 곳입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더운 날에는 안 밖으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평양 쟁반냉면은 다른 곳에서는 맛볼 수 없는 냉면인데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와 오이 토핑이 추가된 평양냉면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널따란 쟁반 위에 담백한 국물과 메밀면의 만남, 여기에 닭, 돼지, 소 세 종류의 고기 고명까지 올라가는 게 특이한데요. 메밀면이 특징인 평양냉면은 메밀 80%와 전분 20%의 비율로 반죽해서 면수를 넣는다는 게 특이합니다. 그러면 쫄깃하고 고소함이 더 좋다고 하는데요. 아들 2대 고수는 냉면에 메밀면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윤선희 고수는 북한에서 한국에 오니 평양냉면이 내가 평양에서 먹던 맛과 다르다는 생각 때문에 직접 평양냉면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단순한 생각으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정통 평양냉면의 담백함과 맑은 국물, 메밀향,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전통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평양냉면 맑은 육수의 비밀은 6시간 인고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비법 육수입니다. 육수의 비법은 소, 닭, 돼지 세 종류의 고기가 어우러지는 맛의 최고의 국물이라고 합니다. 먼저 1시간 30분 동안 소, 돼지, 닭 육수를 끓입니다. 이 고기 국물에 각종 채소를 넣고 다시 1시간을 끓이는데요. 고기는 재료마다 건지는 시간이 다르다고 합니다.
고수는 맑은 육수라고 해도 풍부한 맛이 나오려면 재료들이 다양하게 들어가야 그 맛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육수를 끓인 지 4시간 30분이 지나면 껍질 얇은 막을 건져내듯이 조심조심 기름기를 걷어낸다고 합니다. 농도를 맞추며 기름기와 불순물을 걷어내는 시간만 1시간 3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미세한 기름이 살짝 또 있을 수가 있어서 면포에다가 한 번 더 걸러준다고 합니다. 총 6시간 이상 인고의 시간을 거쳐서 탄생한 비법 육수입니다. 메밀향과 세 종류의 고기, 담백한 채소까지 재료 각각 본연의 맛이 고스란히 담긴 평양냉면입니다. 고수의 또 다른 비기는 평양냉면과 환상조합 어복쟁반입니다. 쑥갓과 버섯 위로 산처럼 쌓은 부채살, 아롱사태, 양지, 설도, 머릿고기, 우설 등 6가지 소고기를 뜨끈한 국물에 끓여 먹는 이북 전골 음식인데요. 버섯과 고기를 국물에 적셔 먹게 되면 시원하고 담백한 맛이 깔끔합니다. 어복쟁반은 다양한 부위, 고기가 부드럽고 탱글탱글해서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쉽게 접했던 음식이 아니어서 어복쟁반을 먹게 되면 대접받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부드러운 고기의 비법은 고기를 콩물에 12시간 숙성을 시키는데요. 콩의 단백질 성분이 핏물과 잡내를 제거하고 연육작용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기에 붙어있는 기름기를 일일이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고기를 5mm 정도로 일정하게 잘라주는데요. 그리고 쟁반 위에 올려 황기를 넣어 끓인 황기 간장까지 넣어서 어복쟁반을 완성시킵니다. 자꾸만 먹고 싶은 담백한 매력이 있는 평양 쟁반냉면과 어복쟁반입니다. KBS 생생정보 고수의 부엌 일산 맛집 양각도 일산 본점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